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단비히 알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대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는 종말에 일어나는 일들, 특별히 예수님의 재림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사 장 말씀, 종말이 가까울수록 환난이 있고 핍박이 있고 여러 가지 힘듦과 어려움이 있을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종말이 다가올수록 우리는 주 안에서 굳게 서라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굳게 서는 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우리가 종말을 기다리는 자들의 삶임을 가르쳐 줍니다. 특별히 오늘 사 장 말씀에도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가 구하고 권면하노니, 끝으로 정말로 우리에게 마지막에 되어질 일들, 그리고 종말이 가까울수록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재림이 가까울수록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기쁨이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을 더욱 많이 힘쓸 것을 일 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이것처럼 믿는 자들의 소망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에도 우리에게 말하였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삼 절 말씀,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종말이 다가올수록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마지막 날에 우리가 지켜야 될 우리의 삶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거룩입니다. 사실 성경을 읽어보면은 하나님의 거룩에 대하여 참 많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를 때에도 호렙산에서 불이 붙어있는 떨기나무 앞에 호기심 속에서 다가오는 모세를 향하여 네 신을 벗으라, 네가 쓴 곳은 거룩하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막을 만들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거룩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마지막 때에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구체적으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음란을 버리라 말합니다. 특별히 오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음란하지 말고 이방인처럼 색욕을 쫓지 말고, 사 절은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내를 귀히 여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짝지어 주셨던 사랑하는 아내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켜 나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부르셨는가? 왜 우리를 구속하셨는가? 왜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셨는가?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나게 하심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는 구 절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인가? 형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들려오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삶을 생각할 때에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라고 일 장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들은 형제 사랑하는 것 그 어떠한 누구보다도 잘하고 있었던 겁니다. 사도 바울은 거기에 대하여 더 말할 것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지금같이 너희가 했던 것처럼 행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인가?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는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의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묵묵히 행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말이 다가오고 주님의 재림이 다가올 때에 우리는 아무 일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면은 이 세상이 끝인데 우리는 천국 가게 되는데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할 일이 무엇이 있겠느냐 손을 놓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게 하나님은 그때와 그 시기를 아무도 알지 못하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묵묵히 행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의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스스로 감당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일하지 아니하면은 궁핍하게 됩니다. 궁핍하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는 자들이 그렇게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다스리게 하시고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왜냐고요? 우리가 이 세상의 복의 근원이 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복의 근원이란 우리 순수한 한국말로 얘기하면은 복덩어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You are blessings. 복덩어리가 되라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이 복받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며 구워달라고 애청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어야 됩니다. 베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해야 됩니다. 자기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조용히 자기 일을 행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키는 겁니다. 또한 아, 형제 사랑하는 것입니다. 또한 자기 일을 스스로 행하여 궁핍함이 없도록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는 자들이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도 말하였습니다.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더, 더 귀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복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삼 절 이하에서는 자는 자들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자는 자란 곧 죽음에 대하여 말씀한, 죽고 난 다음 이것이 이 세상의 끝이 아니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소망 없는 자, 곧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는 자들은 죽으면은 이 세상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끝이기 때문에 더 이상 만날 수 없고 볼 수 없고 그와 함께 모든 것들을 할 수 없는 것을 생각하니 슬퍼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와 같이 소망 없는 자들처럼 그렇게 살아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죽음 후에 하나님이 우리를 예비해 놓으셨던 천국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으면은 천국에 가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산다는 이 소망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례식에서도 우리는 찬양할 수 있습니다. 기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구속하여 주셨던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영광 앞에 우리가 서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하여 죽, 죽으면 끝이 아니라 죽으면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던 것처럼 우리도 부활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사 절 이하의 말씀 속에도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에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얼마나 소망의 메시지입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데살로니가 사 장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거룩입니다. 둘째는 형제 사랑입니다. 셋째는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하여 행할 것을, 궁핍함이 없도록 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우리가 이 세상, 특별히 죽음 앞에서 서로 위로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말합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다. 죽음 후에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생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한 주간이 시작되는 이 아침 우리를 주의 전에 불러주시고 오늘 또 데살로니가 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남은 생에 어떤 생을 살아야 할 것인지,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 것을 명하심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곧 거룩이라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형제를 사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형제에게 우리의 궁핍함 때문에 형제에게 짐이 되거나 손을 내미는 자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 잘 감당하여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 복의 근원되어 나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형통함에 이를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자는 자들에 대하여 죽는 것이 이 세상의 끝이 아니라 죽음 후에 내세가 있음을 기억하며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서로를 위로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부르심에 합당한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 부끄럽지 아니하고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일컬음 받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 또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의 뜻을 이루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사랑하는 온 식구들, 특별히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기를 원하고 그 말씀 앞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임을 고백하며 주의 말씀 붙잡고 저 천성을 향하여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가는 믿음의 길 걸어가는 우리의 사랑하는 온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사업체 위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이 가는 곳마다 형통하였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일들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일을 할 때마다 주께 하듯 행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주인으로서 우리의 종업원들을 거닐며 생활할 때에 주장하는 자들이 아니라 섬기는 자들이 되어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사업체 되도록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업체는 이렇게 다르구나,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구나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사업체가 되도록 하나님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하나님 무덥습니다. 지치지 아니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영과 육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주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모든 것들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또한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가 이제 우리 지역에서는 점점 약해지나 또 캘리포니아나 플로리다나 텍사스나 남부나 서부에는 또 창궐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많은 확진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언제 우리에게 다시 올지 두려움도 있습니다. 염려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염려와 근심을 다 주께 맡겨버리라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더 이상 이것으로 흔들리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주님 바라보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굳게 믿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잘 감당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신실한 남녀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이 코로나와 싸우는 우리의 의료진들, 또 우리의 방역진들, 또 공무원들에게 함께 하시고 하루속히 백신이 발견되어서 더 이상 이 일로 인하여 고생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이 복음 전하는 우리의 선교사님들, 전도자들 세계 방방곡곡에 흩어져 있습니다. 그들의 수고와 땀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세계 방방곡곡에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흘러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건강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멕시코 이사말에도 근 삼사십 명의 확진자가 나왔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웠던 우리 이사말교회, 끼틸끔교회, 스틸페지아 플라이데 깔멘에 하나님의 교회들 든든히 서가고 아버지, 이 바이러스가 교회를 넘보지 못하도록 좌우의 날선검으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연로하신 어르신들 코로나로 인하여 또 무더운 날씨로 인하여 어려움 겪지 아니하도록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며 주관하였던 것처럼 그들을 주장하시고 하나님 복된 길로 인도하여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님 찬양하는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열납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